자, 18-16번 연습문제 풀읍시다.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퀄 4 위에 두 점 EF가 있다. 뭐 그림과 같이 접었다고 해요. 그림을 잘 그려볼게요. X축, Y축. 자, 그리고 반지름이 2짜리인 원이죠. 네, 이런 원이 있습니다. 이 원에서 이쪽 부분을 접어서 X축에 접하게 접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접었어요. X축에 접하도록 이렇게. 자, 이렇게 접었을 때 교점을 보니까 여기 2에서 이렇게, 1에서 이렇게 만나죠. 자, 흰색 원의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라는 원의 방정식이었고요. 이 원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접은 부분이 x축과 1에서 만나도록 접하도록 그렇게 접었다고 해요. 자, 첫 번째 질문은 이 점을 각각 E, F라고 할 때 요거 EF라는 요 선, 요 직선의 방정식을 묻는 게 첫 번째 질문입니다. 됐죠? 우선 EF를 보면 첫 번째 흰색 원의 어떤 현을 의미하고 있고요. 근데 요 접어서 생기는 요 부분의 호를 한번 볼게요. 이 호를 쭉 연장해서 원을 그은다면 이런 식으로 원이 하나 더 만들어질 수 있겠죠. 이 원은 흰색 원을 접어서 만든 호를 이 원의 일부로 갖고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런 원을 하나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흰색 원과 노란색 원의 크기는 완벽하게 일치하게 되겠죠. 그럼 노란색 원을 집중해서 보면 노란색 원의 중심은 이렇게 x좌표가 당연히 얼마일게요? x좌표가 당연히 1이겠죠. x좌표는 1. y좌표를 알 수 있나요? y좌표? 네, 당연히 알 수 있죠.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길이이기 때문에 이 원의 중심은 1,2이고 반지름이 2짜리인 원이 되겠죠. 그래서 노란색 원의 방정식을 써보면 x-1의 전체 제곱 플러스 y-2의 전체 제곱은 4와 같은 원의 방정식이 만들어지게 됐어요.
자, 우리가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이 빨간색을 구하기 위해서는 두 식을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빼주면 되죠. 물론 우리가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원의 방정식을 만들 때 한쪽에다 k를 쓰고요. 그리고 k가 마이너스 1일 때 공통현의 방정식이 됨을 알 수 있겠죠. 그럼 정리해 봅시다. 네, 여기서 빼주면 당연히 2x 마이너스 1, y에서 플러스 4y 마이너스 4 equal 0, x제곱 x제곱 사라졌고 y제곱 y제곱 사라지고 나서 계산한 겁니다. 자, 정리해주면요. 2x 플러스 4y 마이너스 5 equal 0이라는 빨간색 공통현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겠죠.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이네요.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 이 공통현, 즉 EF, 선분 EF가 지름이 되는 원의 방정식 구하래요. 자, 요만큼이 지름이 되는, 즉 EF를 지름의 양끝으로 갖는 원의 방정식을 물어본 거겠죠. 그러면 우리는 원의 중심이 이 EF의 중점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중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당연히 이 중점은 흰색 원의 중심과 노란색 원의 중심을 연결했을 때 당연히 여기는 수직 2등분 되겠죠. 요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자, 얘 좌표, 원의 중심 좌표 구해주면 0,0과 1,2의 중점이 원의 중심이 되기 때문에 원의 중심은 2분의 1,1이 되겠죠. 자, 원의 중심을 구했으면 반지름을 구하면 되겠는데 반지름은 당연히 피타고라스 정리로 풀 수 있겠네요. 우선 이렇게 선 하나 그어주면 반지름의 길이로 2가 되겠고요. 원의 중심에서 이 빨간색 직선까지 거리를 재봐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 길이, 요 길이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루트 20분의가 되겠네요. 루트 20은 2루트 5로 나올 수 있겠고요. 절대값 0,0 대입하겠죠? 마이너스 5. 자, 계산해주면 루트 5, 루트 5 유리화해주겠죠? 없어지고요. 그럼 2분의 루트 5라는 길이가 나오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인 이 길이, 반지름 이렇게 요 길이를 구해주자면 반지름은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죠. 루트 여기 2의 제곱인 4에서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를 빼주게 되겠습니다. 그럼 루트 얼마가 되죠? 4분의 16이었으니까요. 4분의 11이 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원의 방정식은 중심이 2분의 1,1이고요. 반지름이 루트 4분의 11인, 즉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은 4분의 11이라는 답을 얻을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18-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점 A라는 점 5,2, B라는 점 3,4가 주어져 있어요. 자, 어떤 점, 임의의 점 P가 있는데요. 점 P라는 것은 누군지 모르니까 x, y라고 놔보고요. 다음 식을 만족하면서 움직이고 있대요. PA의 제곱 더하기 선분 PB의 제곱은 18을 만족하는 점 P가 존재한다. 선분 OP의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자체 방향 문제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식을 들어보겠습니다. PA 제곱이에요. PA. 그럼 x-5의 전체 제곱 플러스 y-2의 전체 제곱은 또 더하기 PB의 제곱이네요. x-3의 전체 제곱 플러스 y-4의 전체 제곱이 18이다. 됐죠? 다 전개해서 정리합시다. 2x제곱. 자, x제곱, x제곱 만들어지고요. 자, 그래서 y제곱 만들어지겠죠? 2y제곱. 자, x항 보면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6x고요. 자, 이쪽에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8y, 마이너스 12y겠죠. 자, 상수 계산하러 갑시다. 25, 4, 9, 16 이렇게 되겠죠? 18은 넘어올 거고요. 계산해주면 자, 이렇게 25겠고요. 50, 54, 54에서 18 넘어와서 빠지겠죠. 그러면 36인가요? 네, 36. 자, 플러스 36 이퀄 0. 자, 2로 나눠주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8x죠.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6y 플러스 18 이퀄 0.
자, 이 식 보면 원의 방정식이라고 생각이 되죠. 표준을 고쳐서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4의 전체의 제곱 보이고요. x항, x항, y항, y항 보면 y-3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여기서 만들어지는 값이 16과 9, 25이기 때문에 얼마만큼 없어져야 되죠? 7만큼 빼지겠죠? 는 7. 자, 됐죠. 그러므로 중심의 좌표가 4,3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7인 어떤 원이 된 거예요. 이 원 위에 임의의 점 P, E. 이걸 만들면 P가 여기 막 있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결국에 묻는 질문은 0,0이라는 점에서부터 이 원 위에 있는, 자, 이건 임의로 그은 겁니다. 반지름이 루트 7짜리 원에서 0,0에서 여기 그은 선 중 가장 긴 길이와 가장 짧은 길이를 각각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당연히 가장 길 때는 원의 중심에서 이 0,0의 선을 그었을 때 여기가 최대 길이겠고요. 요 점이 최소 길이겠죠. 그럼 당연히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재보면 루트 16 더하기 9가 되겠죠. 그럼 루트 25, 당연히 5라는 길이가 나오겠네요. 그때 반지름만큼을 더해주면 최대값이, 반지름만큼을 빼주면 최소값이 나오겠죠. 그러므로 최대값은 5 플러스 루트 7이겠고요. 최소값은 5 마이너스 루트 7이 될 겁니다. 네. 지금 이 문제에서 원 밖의 임의의 점, 원 밖의 어떤 정점에서 원 위의 임의의 점의 그은 최대 길이와 최소 길이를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는데, 결국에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분을 그어서 맞은편에 만나는 점일 때 최대 길이, 자, 가까운 쪽에 만나는 점일 때 최소 길이가 된다는 거 엄청 중요합니다. 자, 칠판 정리하고요. 남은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18번 문제고요. 자, A라는 점이 있어요. 2,4고요. 원의 방정식 하나 주어졌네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6 이퀄 0.
됐죠? 원 밖에 한 점 P에서 접선을 그을 때 그 접점을 T라고 했고요. 선분 PT의 길이와 선분 PA의 길이를 만족하게 되는 점 P의 자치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물어봤어요. 자, 선생님은 점 P의 좌표를 x, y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원의 방정식을 생각해보면 이 원은 x-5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9가 되는 원의 방정식이었죠. 즉, 원의 중심이 5,0, 반지름이 3짜리인 원이 될 겁니다. 괜찮죠? 네. 그때 뭐와 뭐가 같다고 돼 있냐면 PT의 길이와 PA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자, 그럼 결국에 이 길이가 같다라는 것은 이거의 제곱의 길이도 같다라는 얘기겠죠. 이렇게. 그렇다면 T는 원 밖에 있는 P라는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의 길이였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겠죠. 원이 있는데 이 원의 중심은 어디였냐면 5,0이었어요. 반지름은 3짜리 원이었고요. 원 밖에 임의의 점 P라는 점에서 x, y에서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그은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 선을. 그때 이 접점을 T라고 한 거고요. 그때 PT의 길이의 제곱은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당연히 원의 중심을 O라고 했을 때 여기 90도로 만나겠죠. 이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3짜리 원이었어요. 이렇게. 자, 원의 중심에서 P까지 길이는 5,0에서 P까지 길이기 때문에 루트 x-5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의 길이가 되겠죠. 그렇다면 PT의 제곱은 PO의 제곱에서 OT의 제곱을 뺀 것이 되겠죠. 그럼 식을 세워보면요. 자, 이거의 제곱, PO의 제곱인 x-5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에서 누구를 빼게 되나요? 3의 제곱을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3의 제곱인 9를 빼게 되겠죠. 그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PA 제곱이에요. PA의 제곱. x-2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y-4의 전체의 제곱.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치의 방정식이 점 P의 자치의 방정식이겠죠. 자, 마찬가지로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사라지게 됩니다. 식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에다가 9 뺐으니까 플러스 16이겠죠? 같습니다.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y. 자, 상수예요. 4하고 16 플러스 20이겠네요. 됐죠? 넘어와서 정리합시다. 6x 마이너스 8y 넘어가면 플러스 4 equal 0. 자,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2 equal 0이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이 되겠네요. 되셨죠? 자, 18-19번 원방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K가 실수일 때 두 직선의 교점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 자, y는 K, Y 플러스네요. Y 플러스 K의 xy equal 0과 KY 마이너스 x 플러스 2. 자, 이 두 직선의 교점의 자취의 방정식을 물어본 거예요. 두 식 모두 K라는 어떤 값을 갖고 있네요. 그럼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정점에 대해 먼저 해석해보면, 자, 위의 식은 몇 콤마 몇을 반드시 지나냐면 2,0이라는 점을 반드시 지나고요. 자, 밑에 식은 어디를 지나나요? 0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0이라는 점을 반드시 지나겠죠. 자, 좌표 평면상에 설정해보면 밑에 식은 마이너스 2,0를 반드시 지났었고요. 이 점을 지나면 뭐 이런 직선이겠죠. 무수히 많은 직선일 수 있고. 자, 위의 식은 2,0이라는 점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에요. 이렇게 많이 지나는 직선. 근데 K값이 변하면 두 개의 교점도 변하게 되겠죠. 그때 한 가지 비교해 볼 게 뭐냐면 x의 계수와 y의 계수를 한번 봐보세요. X의 계수가 k였는데 여기는 y의 계수가 k고요. Y의 계수가 1이었는데 이쪽은 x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죠. 즉 x의 계수와 y의 계수의 위치가 바뀌어져 있고요. 한 군데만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을 때 이런 계수를 갖고 있는 상태예요. 그럴 때 보면 결국 우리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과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equal 0이라는 두 개의 어떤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때 이거 기억 하나 볼게요. a a prime 플러스 b b prime이 0이라면 두 직선은 어떤 관계죠?
수직관계를 갖는다라고 이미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수직관계. 그럼 이 얘기가 뭐냐면 A와 B, 여기 X의 계수, Y계수의 위치가 바뀌고 한쪽이 마이너스라면 결국에 얘네 곱과 얘네 곱을 더한 값은 반드시 0이 되게 되겠죠. 확인해보면 두 개를 곱하면, 계수끼리 곱하면 K죠. 자, 계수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K입니다. 0이죠. 즉, 이 두 직선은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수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첫 번째 마이너스 2,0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 K값에 따라 뭐 이런 직선일 수도 있겠죠. 그에 따라 2를 지나는 직선은 항상 이 직선과 수직을 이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을 이루는 요 점이 교점의 좌표가 되겠죠. 그런 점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이 K값 변함에 따라 이렇게 이렇게. 즉 두 직선이 수직이란 얘기는 당연히 이 점들을 다 이어놓고 나면 마이너스 2와 2를 지름의 양끝으로 갖는 원이 될 거라는 거는 당연히 알게 되겠죠. 그래서 원의 중심이 0,0이고 반지름 2인 자취가 되는 건데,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라는 것이 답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최종적으로 확인해야 될 건 뭐냐면, 그럼 여기에 교점이 막 무수 생길 수 있는데 그 중에 혹시 안 되는 건 없는가? 라는 것이에요. 자, 만약에 k가 0이라고 해볼까요? k가 0? 0이면 둘 다 사라지죠? 됐어요? K가 0이라면 이쪽 부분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이쪽이 없겠죠. 그때 y는 얼마고요? 0이고요. 그리고 x는 마이너스 2를 만족하는 이 점은 교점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즉 x는 마이너스 2라는 요 점을 지나는 요런 선과, 자, 이거 색깔 바꿔볼까요? 요 선과 k가 0일 때 요 점을 지나는 요런 y는 2, y는 0, 요 직선이 여기 교점이 여기 생길 수 있지만 요 위의 식에서 y는 0이 만들어질 수, x는 2가 만들어질 수 있나요? x는 2? x는 2? 만들어질 수가 없죠. 사라질 수가 없기 때문에. 즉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지나는 게 못 만들어지냐면 2,0은 교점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2,0.
즉 여기서 x는 2라는 직선과 y는 0이라는 직선이 이쪽에서 이렇게 올 수 있는 직선이 만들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k가 변함에 따라. 즉 마이너스 2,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0인 게 만들어질 수 있나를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기울기가 0이려면 x의 계수가 없어야 되죠. 근데 그게 완성될 수가 없잖아요. k값이 아무리 변해도 기울기가 엄청 작아질 수는 있지만 기울기가 0인 이 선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2,0에서의 교점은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점의 자취의 방정식은 이렇게까지는 잘 구할 거예요. 2,0은 제외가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되셨죠?